조금 어, 격앙된 것 같아서 저도 한 말씀 짧게 드리자면 우리 환경부 공무원분들과 유역위 위원님들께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다양한 곳에서 비슷한 상황에 공감하면서 느꼈던 것은 저렇게 아니라는데 그걸 왜 못 믿어 하시는데 과거에 대한민국의 역사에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공직자 여러분들이나 우리 위원회에 계신 분들이 왜 저렇게까지 얘기하실까 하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지역 주민의 그리고 환경단체의 그 소중한 마음들을 한 번 더 헤아려 주셨으면 하는 기회로 꼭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영석 과장님께서 지금 오늘 사업과 관련해서 기본적인 내용과 큐 앤 에이까지 말씀해 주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장님 앞으로 나오시대로 가볍게 박수 한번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번 앉았다 일어난 것 같습니다. 설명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 변경안에 대한 어, 설명입니다. 순서는 어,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 마련의 배경과 다음으로 그 방안에 대한 내용, 그리고 취수원 다변화 사업의 추진 경과, 그리고 그 변경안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 수질 개선 사업에 대한 주요 내용, 그리고 지역 간 상생 방안, 어, 그리고 그 통, 어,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 측에서 질의 주신 내용들에 대한 어, 답변이 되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낙동강은 본류 전체를 상수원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규모 산업단지도 입지해 있고 또 물관리 여건이 열악합니다. 그 결과로 비오디나 티오씨 같은 그 유기물질 농도가 다른 수계에 비해서 그림처럼 높게 됩니다. 그리고 잦은 수, 수질오염 사고도 있었고, 어, 이에 따라 물 확보를 위한, 어, 갈등이 오랜 동안 누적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어, 위원회 차원에서 낙동강 통합물관리 방안을 의결을 한 바가 있고요. 주요 내용은, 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본류 수질 개선, 그리고 안전한 물 다변화, 세 번째로 상생 지원 방안이 되겠습니다. 본류 수질 개선과 관련해서는 그 산업폐수, 대구 구미 쪽의 산업폐수 고-, 초고도 처리, 그리고 하수관로 분리식화와 같은 생활하수 관리, 기저오염원과 가축분뇨 관리, 그리고 티오씨 총량제 도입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녹조 예방을 위해서는 수량, 수질, 연계 관리가 요 다섯 가지가 다, 어, 낙동강 본류 수질 개선이 되겠고, 안전한 물 다변화를 위해서 그 구미 해평 취수장, 취수장으로부터 어, 대구 경북 쪽으로 그 물 공급하는 방안, 그리고 울산권에 대한 물 공급 방안, 그리고 부산 경남권에 대한 물 공급 방안이 어, 물 다변화 방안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생 지원 방안으로 어, 공장 설립 어, 제한 지역 규제를 미적용하고, 그리고 그동안 사용하던 물 사용량에 지장이 없도록 농업용수 등을 지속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수혜 지역이 어, 영향 지역에 어, 상생 지원, 지원금을 일시적으로 지원하는 내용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물이용 부담금을 톤당 이십 원 이상 어, 증액을 해서 상생, 어, 지역 상생 협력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지역 건의 사업이라든가 지역 발전 사업들에 대해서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어, 통합 물관리 방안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십일 년 유월 달에 의결이 된 바가 있고, 그에 의해서 이어서 이십이 년 사월 달에 대구와 구미 간의 상생발전 협정이 체결된 바가 있습니다. 어, 불과 그 이 개월 후에, 어, 대구 구미 단체, 단체장이 변경이 되었고, 어, 이십이 년 팔월경에 상생협정 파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대구와 이제 구미 간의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미시는 취수원을 금교 상류로 이전한다는 건의를 한 바가 있고요. 그래서 그 환경부를 비롯해서 국조실, 대구, 구미, 경북, 수공, 어, 육자가 오랜 동안 중재 노력을, 원안을 지키고자 그 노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저희들이 어, 오랫동안 중재 노력을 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결과가 없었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대구시 차원에서 맑을, 마-, 맑은 물 하우웨이 안을 정부에 공식 제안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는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이 안에 대한 기술적 타당성을 검토했고, 그래서 칠월, 작년 시월 달에 환경부 대구시 안동시 삼자 간담회를 통해서 사업 추진을 대외 공식화하게 됩니다. 어, 변경안의 내용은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상류 취수 계획과 지역 상생 방안만 일부 변경되고 그, 그 외에는 변경 없이 지속 추-, 추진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당초 안에서는 구미 해평 취수장에서 삼십만 톤을 취수한 다음, 어, 그 대구와 경북 쪽에 이제 공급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운문댐을 활용해서 울산, 울산시에 공급하는 내용도 물량을, 물량을 미정 상태로 통합 물관리 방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변경안의 내용은 낙동강 직하류에서 사십육만 톤을 이제 취수를 하고 대구 경북에 공급, 공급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안동시에는 상생지원금이 지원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울산 쪽에는 물량을 좀 더 구체화해서 사 점 구만 톤 플러스 알파가 지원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본류 수질 개선 사업이라던가 부산 경남권, 경남권 사업은 지속 추-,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적정 취-, 취수량 산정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최대 가뭄시를 가정을 했고, 낙동강 하류 하천에서 지금과 같이 생활, 농업, 공업용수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가정하에 취수량을 이제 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산정의 방법은 기본적으로 댐 방류와 지류 하천으로 구성되는 용수 공급량에서 하천수 사용량, 그러니까 생공 농업용수 사용량과 말씀드린 취수량까지 이제 이렇게 이제 빼지게 되고, 사용한 후에 이제 하천으로 회귀되는 그 떼기량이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그게 하천 자유, 그 잔여 유량이 되는데, 이것이 하천 유지 유량보다 일단 높아야 된다는 기본 가정하에 이제 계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표를 보시면 용수 공급량은 삼십구 점 구가 되고, 이런저런 계산을 거쳐서 저희들이 계산해 바, 본 바에 의하면 어, 오른쪽에 표에 보시면 하천 유지 유량과 하천 여유량이 있는데 여유량이 이제 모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그 왼쪽 하단에 표 보시면 그 육십삼 점 오만 톤이, 어, 하루 육십삼 점 오만 톤이 대구시에서 요청한 양이었지만 하천 유지 유량을 이제 확, 유지하기 위해서 이것을 사십육만 톤으로 줄인 바, 그 변경안에는 줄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취수 예정 지점에 이제 수질 적정의, 적정성에 대해서도 이제 걱-, 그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일반 수질 항목들에 대해서 최근 십, 십 년간의 자료를 분석을 해보니 여덟 개 항목은 모두 일 등급 수준이었고, 중금속에 대해서도 최근 십 년간 카드뮴이나 비저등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전 항목 수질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 그리고 조, 조류에 대해서도 최근 육 년간에는 안동댐 물이 낙동강 본류에 비해서 양호하다는 평가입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취수 지역이 상류로 이제 변경이 되는데, 변경되는 취수 지역에, 어, 새로운 그 입지 규제가 생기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걱정들이 이, 있으십니다. 어, 변경된 취수 그 지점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원래부터 어, 안동댐 주변 지역은 자연환경 보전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개발 행위가 제한적, 이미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변경이 되면 새롭게 그 상수원 보호구역과 관련된 이제 규제가 적용이 되는데, 그것이 일부 이 점 육 킬로, 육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추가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노, 노란색 원으로 표시된 부분이 원래 규제받던 지역에서 일부 추가되는 지역이 되고, 그 면적은 이 점 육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되고, 거기에는 소유주가 한 삼십육 분 정도 이제 살고 계십니다. 대부분 음식점이나 이제 숙박업이 이제 많이 있는 상황이고, 어, 제조업은 제조업 입지 제한으로 인한 피해는 적을 것으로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안동댐 하류에서 취수를 하게 되면 대구 구간 사이에 취수량, 어, 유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그 본류의 수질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어, 걱정도 있을 수가 있는데, 저희들이 국립환경과학원에 맡겨서 모델링을 해본 결과 유기물인 비오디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티지로는 한 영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량, 어, 총인의 같은 경우에는, 어, 일 피피비, 그러니까, 어, 증가가 예상이 되고, 요거는 퍼센티지로는 영에서 사 퍼센트 정도 증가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으로 저희들은 분석이 되고, 그리고 대구 쪽에 이제 취수 지점, 그 이하 그 부산까지의 그 낙동강 하류 쪽에 이제 영향은 그만큼 대구 쪽에서 취수 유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유량이 많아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부산과 경남권의 수질 악화는 크지 않을 것이다. 저희들은 그렇게 평가를 해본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낙동강 본류의 수질 개선 사업 현황은 일단 지난 삼 년 동안 약 일 점 팔조 원이 투입된 바가 있고, 올해 예산도 팔천억 원이 배정돼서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일단 낙동강 유역에서 많이 걱정하시는 산업폐수 미량 오염물질 관리에 이제 삼십, 어, 삼백육십칠억 원이 투입됐고, 생활하수에 대해서도, 어, 일 점 육팔조 원이 투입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점 오염원과 가축분뇨 관리와 관련해서도 구백이십이억 원이 투입됐고, 그리고 오염원 관리 수준 향상을 위해서 그러니까 난분해성 유기물질이라든가 조류와 관련된, 어, 관리를 위해서 티에스 총량제를 도입하기 위해서 십오억 원이 투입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수량 수질을 연계 관리하기 위해서 해서 유량 증가라든가 녹조 저감의 저감과 같은 정책 방안들을 어, 주시는 바가 있습니다. 상하류 유역 내 그 상생 방안입니다. 일단 영양과 수해 지역 간의 상생 협력을 위해서 지역 상생 협력금 일시금 이백억 원이 대구시에서 이제 안동시로 지급될 예정이고요. 방역 교통망 확충이라든가 농산물 판매, 그리고 문화예술 교육 분야의 협력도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유류원 부담금 증액분에 대해서는 어, 영양 지역에 매년 지역 상생 협력 사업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민 우려 해소를 위해서 안동댐 인근에, 인근에는 일단은 새로 신설되는 영양댐 부설을 할 계획이고, 어, 최대 가뭄 시에도 생활용수, 공업용수, 농업용수가 지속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와 별개로 국제행사 개최도 지원될 예정입니다. 낙동강 유역 물관리위원회 차원에서 주, 주, 어, 주로 지, 어, 질의해 주신 내용들에 대한 저희들 답변입니다. 일단 걱정하시는 부분이 안동댐 중금속 퇴적물이 있고 이게 녹조로부터 안전한지에 대해서 이제 질의를 해주셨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취수 예정지 수질은 일단 일 등급이고 중금속 역시 수질 기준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류도 그 안동댐이 낙동강 본류에 비해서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석포제련소와 관련해서도 환경, 환경부 차원의 통합허가 제도 그리고 허가 조건 이행을 여부를 지속적으로 이제 점검을 하고 있고, 어, 토, 어, 토양오염 정화라든가 안동댐 퇴적물 관리에 대해서, 대해서도 저희들이 종합적으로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안동댐 쪽에 이제 취수로 인해서 그 하류 쪽에, 어, 생활, 농업, 공업용수를 어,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는지 이제 걱정들이 있으신데, 이것도 저희들이 그 산정 과정, 취수량 산정 과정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생활, 농업, 공업, 공업용수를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기본 전제 조건으로 취수량을 산정을 했고, 어, 그리고 그 직하류 취수 시에 가장 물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의성, 의성군 풍수교 지점에서 고시된 하천 유지 유량을 만족할 수 있도록 그 물수지 분석을 병행해서 저희들이 적정 취수량을 도출한 바가 있습니다. 대구시에 이제 물 공급하게 되면 다른 지역의 물수요에 대응하기 어렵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제 질의를 주셨는데요. 일단 요 물량은 대구시가 기존의 안동댐 계약 물량 약 육십만 톤 범위 내에서 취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 물량 공급은 없는 것이 되, 없는 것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 안동댐 직하류에서 사십육만 톤이 가 되는데 대구시 자체적으로 십칠, 십칠 점 오만 톤 가량을 자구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취수량과 산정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대구, 대구 경북 상류 지역에 그 추가적인 그 수요가 없을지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분석해 본 바에 의하면, 어, 국가수도 기본계획이라든가 수도, 수도정비 기본계획을 함께 검토한 결과 추가적인 물 수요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저희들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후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극한기후 상황에 대한 그 대응 방안이 없는지에 대한 질의도 있으셨고, 일단 그런, 그런 아주 극한적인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안동댐 수량이 부족해지는 경우에는 타 댐과의 연계, 연계 방안을 다각, 연계 방안 등 다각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안동댐 하류에 임하댐, 성덕댐, 군위댐이 있고 부항댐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서 극한 기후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안동에서 대구까지 이제 도수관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일단 도수관로의 규모는, 어, 전국적으로 주요 광역 취수장에는 도수관로 반경이 칠백에서 삼천이백 밀리미터 정도 있고 연장이 약, 어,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최대치가 있는데, 어, 요번에는 도수관로 규모가 반경이 천팔백에서 이천이백이고 연장은 약 백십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역 상수도 시, 이 시설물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실시간 모니터링이라든가 주기적 점검 관리를 할 계획이고 시설물 이상 발생 시에 즉각 감지 보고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환경부 물이용정책과의 이영석 과장님께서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고요. 아마.